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이월 이십칠일 성 요한 사도 복음사가 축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간 첫날 마리아 막달레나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요한복음은 크게 네 개의 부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빈 무덤의 발견으로 이때에는 요한 사도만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둘째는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장면으로 마리아야 라는 그분의 목소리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셋째와 넷째 이야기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장면과 토마스에게 당신을 드러내 보이시는 장면인데 이 두 장면 모두 예수님께서 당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실 때 그분을 알아보게 됩니다. 이렇듯 영광된 몸을 취하신 예수님을 알아보는 시점이 저마다 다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의 본문을 보면 요한 사도는 그저 빈 무덤만 보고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가 다른 이들과 달리 예수님을 직접 목격하지 않고도 그분의 부활을 믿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평소 예수님 바로 곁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을 직역하면 예수님 품에 기대듯인데 이는 예수님께서 하느님 곁에 계심을 묘사하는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의 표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 구절의 직역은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시는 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느님 곁에 충실히 머물며 그분께 순종하였듯이 요한 사도 역시 예수님 곁에서 그분의 말씀을 되새기고 순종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보지 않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첫 번째 사람이 된 것입니다. 바쁜 연말연시이며 교회 안에서도 이러저러한 행사로 분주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는 얼마나 감실 앞에 머물러 있나요? 제주교구 한재호 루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